어떤 그런 대처는 아직까지는 조금 미흡한 듯한 그런 모습입니다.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음, 젊은 선수들을 좀 빠르게 성장시키는 이유도 좀 있어요.
예. 떨어지는 변화구의 볼이었습니다.
그냥 뭐 이 조금 더 보완이 된다면 아마 조금 더 많은 이닝을 던질 수 있을 거라 어떻게 음 그렇죠.
또 같이 하다가 이제 야수로 집중을 하게 됐고 볼넷이에요. 투볼입니다. 쓰리볼.
음 그렇죠.
또 있는 부분에 대해서 또 계속 상기를 시켜주는 거죠.
맞아요.
네. 볼카운트 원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 파울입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몸쪽 낮았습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스윙.